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창세기 12장 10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하겠습니다. 가나안 땅의 기근으로 아브람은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곳에서 위기를 겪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가나안 땅에 심한 기근이 찾아옵니다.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가죠. 그의 일행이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합니다. 그 내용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사래의 아름다움으로 만약 내가 남편이고 그가 아내라고 한다면 애굽 사람이 나를 죽일 것이므로 나의 누이라고 하라. 그로 인해 나는 안전하게 목숨을 지킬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사래의 심히 아리따움에 반해버렸고 애굽의 고관들도 바로 앞에서 그녀를 칭찬합니다. 바로는 사래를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이죠. 그리고 바로는 아브라함을 후대해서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줍니다. 여호와께서 이 일로 인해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십니다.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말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어찌 누이라 하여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바로가 이제 사람들에게 그의 일에 대해서도 명합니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냅니다. 적용을 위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로 가기를 원하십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서자 설 자리가 없어서 계속해서 남쪽으로 향해 가던 아브람. 설상가상으로 그곳에 심한 기근이 듭니다. 그 기근은 애굽에 거류하려고 내려갈 정도로 심한 기근이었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에 왔습니다. 너는 복의 통로다, 복 자체가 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지하며 가나안 땅에 들어왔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를 들고 왔지만 가장 근원적인 문제인 배고픔조차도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여러분은 이러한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그런데 그의 눈에 애굽 땅이 들어옵니다. 나일강이라는 풍부한 수자원으로 인해서 풍성한 곡식이 있는 땅, 그의 눈에 그곳이 들어온 것이죠. 그리고 그는 그곳으로 내려갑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에게 일어났던 이런 상황들, 똑같은 모습은 아닐지라도 유사한 일들은 얼마든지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흑암의 권세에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김받은 그리스도인들, 우리는 곧잘 듣습니다. 예수 믿으면 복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신다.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동행하신다. 평안이 있다. 또한 기쁨이 있다. 어쩌면 장밋빛 미래를 그렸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예배하죠. 마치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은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의 성공자가 되리라. 그러나 어떻습니까? 여전히 우리의 삶에서 떠나지 않는 각종 어려움들, 왜 그런가? 왜 나에게만? 그리고 가끔은 내가 이러려고 예수를 믿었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답은 그렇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많은 곳에서 고난을 말하고 있고요. 또한 인내와 절제, 그리고 무엇보다도 연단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시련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런 믿음의 시련들을 피해가야만 하는가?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간 것처럼 말입니다. 성경에, 특별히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기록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줍니다. 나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왜냐하면 그 환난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를 계속함으로써 연단이 되고 연단의 삶을 통해 궁극적으로 소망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이라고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있죠. 환난 가운데서 인내할 때 훈련이 되고 또 다른 환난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바라보며 인내할 수 있는 우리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믿음의 시련들이 찾아올 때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 것인가? 성경의 대부분은 믿음의 시련에 대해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시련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한 발짝 더 다가서 있을 나를 기대하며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믿음의 시련들을 통해서 만나게 될 하나님, 시련 가운데서도 화평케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더 원초적인 생각입니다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맞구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구나 하는 생각으로 기뻐하십시오. 그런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기쁨이 결국 우리는 어디까지 이룰 수 있습니까? 그 다음 발작은 더욱더 분명하죠. 야고보 사도 외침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인내를 이룰 수 없을 때, 믿음의 시련 가운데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또한 힘이 부족할 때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후히 주실 것입니다. 꾸짖지 않으실 것입니다. 어쩌면 더 기뻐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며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눈여겨봐야 될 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심한 기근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야 될 아브람. 그러나 그는 결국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걸리죠. 자신의 아내가 너무도 아리따운 것이죠. 그로 인해서 자신의 죽음을 염려한 나머지 그는 아내에게 누이라고 말하라고 속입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아내는 바로 국왕에 이끌려가죠. 더 큰 유혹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아브라함처럼 위기가 찾아왔을 때 헤쳐나가려고 우리의 꾀, 우리의 지혜를 내면 안 되는 것인가? 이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인가? 아브라함에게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그는 위기가 찾아왔을 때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위기가 찾아왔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방법을 찾아낸 출발이 무엇입니까? 애굽에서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출발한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무엇을 두려워할 것인가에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문제를 두려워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인가? 그는 죽음을 두려웠기 때문에 죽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해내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애초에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먼저 두려워하십시오. 주변의 적국에 의해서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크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 그렇다고 문제가 두렵지 않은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다면 문제보다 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 문제를 뛰어넘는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하나님을 또한 발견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애굽이라는 강대국의 황제조차도 두렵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우리는 그 재앙이 무엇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 재앙으로 인해서 강대국의 황제 바로가 두려워할 정도의 큰 재앙이었습니다. 또한 아브람은 많은 재물과 아내 사래까지 돌려받죠. 거기에 이방인 바로의 책망까지 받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브람이 무엇을 떠올렸을까요? 대체 누가? 혹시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셨구나. 실수 가운데서도 역전시켜 주신 하나님을 발견한 아브람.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나의 실수와 나의 실패와 나의 상처 가운데서도 여전히 움직이셔서 역전시켜 주시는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을 우리 함께 예배합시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 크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우리의 믿음의 시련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함으로 시련 가운데서도 오히려 기뻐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크고 두려우신 주께 감사함으로 예배합시다. 라온큐티 마칩니다.